안녕. <laughs> 안녕.
오자마자 어리둥절인데.
야, 노을 이쁘겠다.
바다 view는 또 잘 노네 둘이. 뭐, 다 보이는데요.
이유. <laughs> 안녕. 안녕, 민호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왜 쳐다보고 있어? 신기한가 보다.
누구세요? 이러면. 누구세요? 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울지 마.
누군데 저 제일 애기네.
그래?
귀여워. 안녕? 싫지 않지? 다 알아. <laughs> 뭐 보여주고 싶은데 안 보여주는 거야?
뭐 써져 있는데?
보여줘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로 보여줄 수 없어요. 여기! 맛있는 거 보여요!
뭐야? 홍합밥이네?
응.
알지? 이거 터키.
뜨거워.
이거 양쪽으로 나눠져.
응?
이렇게.
신기하다.
뭐?
아 진짜 구덩이 보인다.
밖에 안 걸리고 해자까지. 진짜 가깝지 않아?
아 진짜 맛있겠다.
어, 빨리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잘 먹을게요. 아우.
고생 많았다, 동아야.
어, 그러니까 이거 어 이걸 어떻게?
미쳤나봐.
왜?
또띠아 안 돼, 또띠아 제일 중요한 거.
아.
너, 너 드세요.
야,
셰프 미쳤나?
너 먹어 먹어.
여기까지 너무.
Are you crazy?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음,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을게.
아.
응.
음, 음.
모자란 건 그만 말해.
맛있는데?
스프 괜찮아?
음.
맛있다.
이런 이런 반응을 원하거든 쟤는. 근데 나 완전 티라.
느끼하다고 안 먹어.
어, 뭐 괜찮네.
뭐.
반갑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십시오.
이모 사탕 있다요? 사탕?
메인 사탕.
허락 받았어, 엄마한테?
음, 너무 맛있어. 핫소스가 킥일 것 같아.
어, 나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럼 그냥 먹어?
어, 매운 거 좋아하시나 보다.
엄청 좋아해.
음.
이리와 디진다 돈가스도 먹은 사람이야.
그렇게 그냥 먹으면 돼?
진짜요? 어, 지진다 돈가스 먹었다, 여보.
어.
우와.
자기야, 왜 다 먹은 것처럼 얘 두 조각 먹었잖아.
두 조, 두 조각 먹고 진짜 그날 진짜
<laughs> 자기야.
저 피똥 싸는.
어때?
음.
응.
안주.
음, 뭐야? 망고야?
좋아.
너무 맛있죠?
이쪽 자리 하나 나.
진짜 맛있다.
동아야, 이거 핫소스랑 레몬즙을 뿌려야 더 맛있는 거네.
음.
그냥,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자기야, 술 잘 먹어, 얘네들은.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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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술이
너무 좋아.
민호도 나 만나고 늘었어.
<laughs> 맞아.
늘 수밖에 없지.
술이
음.
여기 다 그런 케이스 아니야?
놀러 가서
여기, 여기.
여기 세, 세 남자다.
이야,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얼마나 먹었어? 아니 놀러 가서 소주 반잔을 먹었어.
그러, 그렇게 술을 그냥 밤새도록 드신다고.
둘이서? 둘이서 소주 반잔을 먹었어.
음.
어?
진짜 깜짝 놀랐어.
둘이서 반짝 먹었대.
그래서 기다려.
음,
내가 차례대로 넣어줄게.
저 이름 뭐야?
이거 먹을게.
할라피뇨?
응.
음, 따뜻해.
이거?
어떤 거? 사워크림?
뭐? 흰색.
빨리 와.
생크림.
빨리 먹어봐.
생크림 아니야.
우리 스타일이지.
진짜 맛있다.
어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불러.
기다려.
하나 왜?
음.
진짜 맛있어요.
중학교
난 동화처럼 이렇게 못해.
동화가 근데 유난히 잘하는 편이지.
아니 그리고 손에 뭐 묻는 게 뭐 싫어.
설거지는 하고?
야, 뭐 손에 묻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어.
음.
설거지는 해?
식세기를 사고 나서부터 안 해.
야, 식세기가 해도 설거지는 필요하잖아.
링스.
에벌.
아, 넣는 게 그게 어려워.
그 내가 하지.
되게 어려워. 그 넣는 게.
그게 맞추기가 힘들잖아.
음.
이게 근데 화가 너무 많이 나. 화가 너무 많이 나.
식세기 하는 게?
그, 그리고 아 그래?
나 죽는 내가 지금 너무 화가 나.
아, 언제까지 숨기고 있을 거야?
나는 청소기,
이건 없어졌다.
집안일을 좋아해서 하는 거
숨겨놓은 거 없어졌어.
청소기, 그다음에 걸레질 이런 건
어? 어디 갔어?
아.
좋아해.
어, 맞아.
없어요.
안녕.
청소기 걸레질은 좋아해.
왜냐면 발에
먼지.
이거 봐.
발에 맨발로 다닐 때 발에 뭐가 과자.
하나도 안.
경표도 인프피야 혹시?
아 우리 둘 다 아이에스티제이.
아니야, 아니야. 나, 어, 둘이 똑같아.
아니.
어, 근데 얘도야.
그냥 T발씨.
얘, 얘도 똑같아.
나랑, 나랑 똑같아.
우리 셋이 똑같아.
너도 T발씨.
응.
T, 다 T발씨야?
어, 맞아, 맞아.
응.
나도 이에스티제이인데?
너도 T야?
응.
공주, 고, 공주 거 저기 안방.
너, 너도 아이에스티제이야?
응. 아니,
아,
이에스.
이에스티에서 아이에스티제이 왔다 갔다
화장실 앞에.
아,
하는.
아.
저요? 저는 인프피.
인프피, 나랑 정반대.
음,
아 공감. 음.
F?
F. 나도 공감 잘하는데?
에, F 약간 무시야, 지금?
아, 아, 무시가
F?
나도 공감
아니라,
<laughs>
잘하는데?
무시가 아니라.
맞지?
음. 아, 근데 T 성향 강하지.
어, 그래, 아, 아무래도 일을 그렇게 하니.
그럼 왜 응이라고 해? <laughs> 둘이 지금 <laughs> 대화가 아예 안 통하네.
아, 똑같.
나 홍합을 안 먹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적응을
맛있지?
음.
잘하면 적응이 필요 없어.
괜찮아요?
홍어가 요리 진짜 잘해.
아니, 근데 처음에는 애들 다 울어.
저는 원래 홍합을 안 먹어요.
아, 그래? 그러면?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예, 짬뽕에도 홍합을 다 건져내요.
홍합이랑 굴 이런 걸 못 먹어.
음.
근데
음.
어, 민호, 민호도 홍합 안 먹어.
이거
근데 이건 맛있네.
응, 근데
이건 맛있다고.
음, 맛있어요.
일 년 남았어. 나, 나 둘이서 이자카야 가고 싶어. 진짜 제일 가고 싶어. 난 둘이서.
둘이 데이트.
어, 둘이 데이트하고 싶어.
민호 항상 둘이 데이트.
아, 그래? 내가 맨날 그랬어?
어. 술 먹을 때마다 항상 한 번은 얘기하는 것 같은데?
사랑하네.
아, 그래?
응.
출주장이 거의 그 정도 <laughs> 아니에요? 네.
아, 주장인가?
<laughs> 왜냐면 경주를 너무 좋아하나 보다.
아, 근데 진짜 간절해.
음.
어?
진짜 간절해. 어, 프로포즈 했어?
했어. 했다.
나도 프로포즈 했는데. 너 동환아, 너 프로포즈 했니?
안 했는데?
나 프로포즈 했는데. 야, 뭐야?
너 안 했어?
민수, 프로포즈 안 받았어?
어.
어?
쟤 결혼식장에서 노래 불렀잖아. 축가, 축가 제가 했어.
맞네. 맞다, 맞다. 나 기억나.
어.
인정해?
이게 하남자라 미안하다.
어? 인정해? 몰라.
나, 나도 했지?
그때 무슨 정신이었는지.
나, 나 프로포즈 했잖아. 나, 나 프로포즈 했지.
근
나도, 나도.
안 한 거 같은데?
어땠어?
아, 나 했어.
어땠어요?
했어.
결혼하고 했어.
차별화.
아, 차별아.
남들과, 남들과 차별화.
야, 너, 너 나랑 오늘 잠깐 너 나랑 얘기 좀 해 오늘.
어? <laughs> 아니.
문제가 많네.
난 백 퍼센트야.
결혼하고, 어,
난 똑같이 하기 싫었어. 막 이렇게 막 사람들 막.
결혼하고 어떻게 했는데?
여기야, 여기.
그 홍대에 라이즈 호텔인가 뭐 있어.
결혼하고
라이즈 뭐 뭐 뭐 뭐.
호텔 빌려갖고 거기 뭐 이렇게 해갖고 풍선 해가지고 그 약간 그냥 뻔한 거 있잖아. 근데 그거를 결혼 전에 했어야지.
음. 왜 결혼하고서 했어, 근데 진짜?
차별화 백 퍼센트.
차별하래.
진심으로?
음, 차별하래.
아, 제, 차별화야.
음.
차별화야. 그리고 내가 가게도 다 알아봤어.
경주야, 일로 와.
음.
그리고 딱 프로포즈하고 이제 일 차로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일 차로 고위직하고 이 차, 삼 차 이제 가야 되잖아.
어.
이 차 폐업했고 삼 차가 폐업을 했더라고 다. 진짜 신기해. 그러니까.
멘보닝이랑 어떡하나?
빨리 먹어야 돼.
아, 귀여워.
후라이요.
그래. 있잖아.
말고, 어, 그 프레디 벌써.
아이패드로 막 약간 좋아.
어.
와, 쓰기 진짜 좋지.
우리가 둘 다 이월이야, 생일이. 근데 결혼기념일도 이월이라 가지고 다 퉁쳐서 여행을 가려고.
음.
어, 나도 이런.
그럼 같이 갈래?
어? 같이 갈래? <laughs>
팔팔지야?
음.
팔팔지야.
아, 어, 아, 팔팔즈.
음. 음.
우리 한번 이렇게 하나, 둘, 셋, 화이팅!
여기 사월이 저기요! 여기 사월이셔.
아니 저번에 계란 껍질에 손을 베어갖고 좀 막 이렇게 경표 멋있지?
계란 껍질 손님이요?
아니 좀 이렇게 베이더라고 그게.
하나 시켰다고 또 그렇게 됐어.
네가 배웠다고?
아, 미치겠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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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니, 뭐 계란 후라이를 시켰는데 그 손에 대해서 그런 거야?
아, 뭐 후라이인지 뭔지 모르겠어. 그 계란 껍질에 그걸 하고
그러니까 이게 자주 안 해보니까.
어머, 진짜.
내가 아우 그냥 들어가라.
내가 할게.
박민호!
내가 할게.
뛰지 말고 강아이.
<laughs> 너 아인이 한정 목소리가 굵어지네?
작년부터 좀 목소리가 커져.
아빠 사랑해요.
어, 이야기하려면 또 다시 해야지.
사랑해요.
근데 산낙지 안 드실 거 아니야?
뭐 뭐. 딱지 먹어. 탕탕이는 먹어 또.
나랑 똑같네.
그냥 거의 이 진짜 횟집 이모. 산다 산낙지 안 드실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드려 말어. 드려 말어. 어, 그치 제철이야. 드셔 드셔. 야 근데 이거 졸라 웃기지 않냐? 아니 중국집을 시켰는데 우리 여기는 그릇으로 오니까 그래서 이거를 아 그냥 채연이 미신놀이 할 때가 쓰자 하고 그냥 여기서 주방 서랍에 넣어놨거든.
근데 오늘 딱이네.
근데 갑자기 오늘 생각나. 야, 나 오늘 컨셉 떠올랐어. <laughs> 나 그냥 회하고 이제 횟집 컨셉으로 깔면 될 것 같아.
아니, 어쩐지 계속 기다리래.
음.
이거 이거 그치?
아, 맞아 맞아
야,
깔, 어,
어, 회
나 이거
깔지
빨리 먹고 싶은데.
하고, 야, 이거 하고 싶어서 기다린 거 알지?
그러니까.
맞아. 아까부터 계속 아 이거 우산 다 하고 막 이랬잖아.
지겨워. 어.
아 이거 하려고.
근데
아.
나 이거 기다린 거야.
음. 쫙 펼쳤는데 이거밖에 안 돼.
하나, 둘, 셋,
어, 아니나.
어, 다쳐, 다쳐, 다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진짜 잘하는데? 어, 지금 바람, 야, 시원해, 시원해. 선풍기야.
열여섯,
뿌이, 뿌이.
서른, 마흔, 하나, 마흔, 마흔, 구십.
이제 그만. 잘했어요.
야, 우!
어, 놀, 그때 아예 놀이방에서 봤을 때보다 많이 컸어.
아, 안경 들고. 아, 이뻐라.
아들 키우면 나겠다, 야. 어.
야, 안경 들고, 안경 들고 먹어.
아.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아윤이도 입었어?
손 잡아줘.
육아공주.
자, 이제 공주 하나씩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거 뭐 이소부아야, 이소부아?
아니 니네 집에 일기 왜 이렇게 많아?
그렇지. 동생들 안 부딪히게 조심하세요, 언니들은.
아 얘네들 드레스가 많다.
동생들 안 부딪히게 조심하세요.
진짜 개판이다.
얘 방 뺀다.
어?
삼촌이요?
삼촌 머리 묶어주려고?
삼촌 머리 이쁜 거 맞아?
<laughs> 아윤아, 삼촌 지금 이뻐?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안 이쁘잖아. 그러면 안 이쁘대잖아.
도깨비 검색.
응? 뭐야?
삼촌 주사 놔준 거야, 아윤아?
불빛이야.
불빛이야?
맛있겠다. 어? 주무시네. 자기 괜찮아?
손 잡아줘.
어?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손 잡아줘.
아, 미안.
손 잡아줘.
이, 삼십 분 동안 아직
손 잡아줘.
자기 오늘부터 딩크 되는 거 아니지?
말하면.
나? 아니야.
어, 떡 맛있다.
맛, 맛있지?
응.
진짜 맛있어.
이거 떡이 맛있어.
아, 완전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이거 채연이도 본데?
맛있어.
하지만 동학계 일 등이었어.
새는 사준 아, 그래?
맞아.
사준 거야?
뭐라? 너무 좋아하는데?
솔직히
난 죽.
타코 타코.
타코 타코 타코.
파이타 파이타.
어, 진짜 타코 진짜 진짜 맛있어.
파이타.
죽이 맛있었어. 죽 어. 죽이 아니라 스프라 그러지.
어.
보통 죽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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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죽, 고기죽.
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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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라 안 하지 않냐?
한국 한국식이네. <laughs>
아, 난, 난 죽이야.
나 순간 내가 죽을 먹었나 오늘?
아, 미치겠다.
<laughs> 누가 왔는지도 잘 기억 안 나더라고.
채은아 손 잡아줘.
맞아.
손 잡아줘.
그래도 소유랑
고마워.
안 올 사람 안 오고 온 사람 와.
그래.
나는 근데
뭐야 한 거야?
맞아.
근데 하나는
아빠 아빠가 까줄게. 아빠가 까줄게.
아빠, 아빠 까주세요.
아빠 이거 먹고 아빠 일어나세요. 아빠 일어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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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손 잡아줘.
어, 안 따고.
아, 손, 손 잡아줘.
배달해?
응.
맛있어요?
아직, 아직 아니야?
어.
아, 뭐가 있어 또?
코 빨개졌어요.
어.
오, 우와.
기계 맥히지.
완전 상콤하다. 야, 이거 술 깨겠다.
야, 또.
어, 진짜 시원해.
음.
아.
손 시려.
응.
형 빨리 먹어.
어떤 거?
아.
헤어세.
야.
오케이.
와.
구십 퍼센트 아니면은
와.
와.
근데 저거는 저거는 할머니.
대단하신데. 대단하신데?
아, 축하해요.
어. 축하해.
아, 이제 결혼 축하해요.
결혼 일 년 만에 축하받았네.
이거밖에
난 못 갔으니까.
음. 아, 고마워. 나는 그때 잘한 것 같아.
너도 못 가지 않았냐? 나 못 갔지.
정말. 결혼을 정말 잘한 것 같아.
아, 잘했지.
음.
부끄럽게 왜 그래요, 뭐.
진짜로. 근데, 음.
부끄러워요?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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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 맞아.
나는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그냥 행복하다.
아니, 음, 뭔가 훈훈하고 싶었는데.
행복해. 아니, 나, 아니, 나 행복한데. 아니, 아니, 그냥 행복해 보여.
음.
그래.
됐어? 다 했어? 그, 아니, 이쁜 걸 해야지. 이쁜 척을 해야지.
좋았어.
그래도 좀 했네.
응. 자, 봐봐, 이제.
와, 채은이 너무 이쁘다.
이거 봐.
와, 미모 봐.
봐봐.
아, 예뻐라.
야. 멋있게 잘했어? 멋있게 잘했어? 잘했어.
안녕. 아이씨.
다, 다 갔어 지금.
간다.
나중에 나 이 차
갈게.
그래 갈게. 아이 이혼은 못다.
어야. 괜찮아? 내가 잘 구해줬지.
응.
<laughs>